물러나라! 300명의 국회의원 물러나라! 정신계획대로 가라! 일본의 잔재들입니다. 일본의 잔재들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맞습니다. 일본의 잔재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안중근 의사의 이 기념탑 앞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안중근 의사를 찾아온 겁니다. 네, 나는 대한민국 언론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울분을 토할 때와 똑같이 우리 민족이 말을 해봐야 국제사회에서는 일본 말만 믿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분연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제가 안중근 의사와 똑같이 언론으로부터 방송을 외면당하고 있어요. 지지율이 3위에 올라갔을 때도 어떻게 해서든 저는 보내주지, 보여주자. 그러니까 나도 안중근 의사의 심정을 100분 이해하죠. 대통령 선거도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언론이 이기느냐, 내가 이기느냐. 나중에 한번 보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내외방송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래.
내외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지난 30일에 광주 방문에 이어서 오늘은 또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혹시 그 취지에 대해서 저희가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을까요?
그래. 아, 이제 2차 대전이 끝난 지가 오래됐는데도 일본 천황이 공식적으로 우리한테 사과를 안 하고 독도를 교과서에 넣어가지고 일본 땅이다.
네.
그리고 우리 대마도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우리한테 대마도와 같은 큰 섬을 뺏어가. 그러고도 지금 미래에 또 전쟁을 준비한다고 봐요. 핵무기를 개발하려고 하고 있고, 또 일본 천황은 교과서에 그 일본 땅이라는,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그런 날조된 이야기를 인정하고 한마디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규탄을 하고, 우리 정치인들이 제가 방송에 못 나오게 통제하는 것처럼 이 방송 관제 방송들이 지금 허경영을 방송에 못 나오게 통제하고 있잖아요. 안중근 의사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발언권을 국제사회가 일본이 억압했기 때문에 그것을 말하기 위해서 일본의 초대 총리를 총으로 쏜 겁니다. 안중근은 살인하지 않았고 다만 우리 민족을 대변하기 위해서 총리를 죽인 거죠. 그래서 안중근은 살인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은 지금 더 이상 침묵할 수가 없어요. 일본 천황의 사죄를 받아내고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안 한다면 우리도 대마도를 내놔라고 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남의 독도라는 일본 땅을 점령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오도해서 우리를 날강도로 만드는데 그것은 더 이상 우리가 묵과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주 그게 기정화 사실화 되어갔어요. 기정화가 되어가고 있어요. 전 세계가 그거 일본 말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마디 해봐야 국제사회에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울분을 토할 때와 똑같이 우리 민족이 말을 해봐야 국제사회에서는 일본 말만 믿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분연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제가 안중근 의사와 똑같이 언론으로부터 방송을 외면당하고 있어요. 지지율이 3위에 올라갔을 때도 어떻게 해서든 저는 보여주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도 안중근 의사의 심정을 100분 이해하죠. 그러니까 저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안중근 의사를 찾아온 겁니다. 네, 나는 대한민국 언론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 선거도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언론이 이기느냐, 내가 이기느냐, 나중에 한번 보자. 네.
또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선에서 이제 보여주실 뭐 일본과의 관계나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 정부가 풀어나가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언제든지 평화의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우리 안중근 의사처럼 아시아 평화를 위해서 아시아 평화론을 주장했듯이 또 일본 천황은 천황 나름대로 또 아시아 평화론을 주장했죠. 그는 무력으로 점령한 다음에 다른 나라를 강제로 합병해가지고 유럽과 맞붙으려고 했죠. 그러나 히틀러도 유럽을 강제로 병합해서 세계를 제패하려고 했죠. 그러나 이런 것들은 전부 실패입니다. 무력은 안 됩니다. 지금 허경영을 억압하는 것은 돈이라는 무력으로, 권력, 검력으로 허경영을 누르고 있어요. 그러나 국민들은 지금 못 살겠다고. 나는 국민을 대변합니다. 우리나라 근로자의 80%가 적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월급 받으면 그 다음날 적자예요. 마이너스입니다. 예, 마이너스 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다가 안 되면 자살합니다. 이것을 기득권 세력들이 방송과 언론을 독점하고 이 국민들의 민중의 함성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2달 안에 1억씩을 주었어. 코로나 긴급 생계자금을 줍니다. 이거는 무상으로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18세 이상에게 1억을 줘서 가계부채 2천조가 사라지게 합니다. 매년 100조의 이자를 서민들이 내고 있습니다. 2천조의 빚을 지고. 이거 해결해야 됩니다. 기득권들은 이런 말이 들리지가 않아요. 그저 아파트 값 올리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맞습니다.
저 지방의 아파트는 팔리지도 않는데 서울에 이 특권층들이 있는 데만 땅 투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값 올리고 있어요. 그럼 뭐 하자는 겁니까? 이런 특권층의 사회, 특권층들만 살찌는 사회, 국회의원들과 관료들이 살찌는 사회 뜯어고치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국민들이 분연히 일어나서 대한독립만세를 부르짖듯이 허경영 대통령을 부르짖어서 첫째, 코로나 1억 생계지원금 2달 안에 내 지불하겠습니다. 이거 국회 동의 필요 없습니다. 헌법 76조 1항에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으로 줄 수가 있어요. 18세 이상, 이것도 18세 이상입니다. 18세 이상 국민배당금 매월 150만 원, 결혼하면 3억, 출산하면 5천만 원. 이거 꼭 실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세계 12국가인데 이 경제대국 12국가가 맨날 돈 걱정하는 사람이 인산인해입니다. 돈이 어디로 갔습니까? 내가 왜 방송에 안 나옵니까? 대통령 후보로서 3위를 했는 사람을 5%가 넘는 사람을 왜 방송에 안 내보내줍니까? 일본의 잔재들입니다. 일본의 잔재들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맞습니다. 일본의 잔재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안중근 의사의 이 기념탑 앞에 온 겁니다. 네.
네, 저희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대선이 2달 남짓 남았는데 이 2달 남짓 남은 시간 동안 어떤 행보를 보여주실지 저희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대통령 당선이 되는 길을 여러분이 보게 될 거예요. 나는 반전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부잣집 아들이 출세하는 거, 그거 재미없어요. 네. 정말 우리 서민들에게 1억씩을 주고 평생 돈 걱정 안 하게 해주겠다는 그런 어려서 전쟁 고아로서 1950년 1월 1일 제가 태어났어요. 이게 내 생일이 아닙니다, 오늘이. 이날 내가 여기 온 것은 전쟁 고아라서 전쟁의 피해를 내가 제일 많이 받잖아요. 그게 일본 천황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50년 1월 일 여기 서울에서 태어났죠. 중랑교 다리 밑에서 태어났는데 시골에 가서 머슴을 살고 6.25 때 부모가 돌아가니까 서울에 와서 30군데 정도의 공장을 다니고 야간 중고등학교 대학을 다니고 이렇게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국민의 어려움을 너무나 잘 압니다. 밥을 굶어서 중고등학교 때 길바닥에 한 300번 쓰러지고 그래도 한 번도 빗나가지 않고 대한민국을 살리겠다. 우리 국민들이 이 전쟁 폐허에서 이렇게 고생하는 노인들을 한 달에 70만 원씩 주겠다. 이렇게 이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국민들을 돈 걱정 없게 해주겠다. 내 같이 밥 굶는 젊은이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근데 지금 청년들이 어떻게 몰리고 있습니까? 직장 없죠? 자살하죠? 그들에게 어떤 가정의 꿈이 없어졌어요. 이거를 내가 살려주려고 9년이 일어선 겁니다. 대통령을 세 번째 나왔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갔어요. 이번 선거에도 수백억이 들어갑니다. 이것을 대통령 돼서도 월급 안 받습니다. 항공비 몇백억 내 돈 씁니다. 그러면서도 청와대 안에서 먹는 밥값도 내가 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 저의 지난날의 경험으로 봐서 우리의 이 어려운 부모, 어려운 사람 국민들과 그 속에서 어머니 아버지를 의지하면서 자라나는 그 어린이들의 미래가 정말 걱정됩니다. 밤에 잠자고 나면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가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가버리고 어린애들은 어디로 갑니까? 이런 돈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 경제적인 불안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납니다. 이런데 거기에 희생자는 어린애들이에요. 오갈 데 없는 어린이들. 어머니한테도 갈 수 없고 아버지한테도 갈 수 없는 어려운 어린이들이 많고 이런 가정이 노다지 파괴가 되고 있는데도 저 사람들은 권력 싸움만 하고 기득권들은 자기들 살도리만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맞죠? 노무현 대통령이 쓰던 말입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국민들에게 2022년 새해가 밝았는데 신년 인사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혁명을 해서 가장 먼저 혁명해야 될 것이 국회입니다. 맞습니다. 300명의 국회의원을 정신개혁도로 보내야 합니다. 국회를 혁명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희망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국회 말고는 혁명할 곳이 없습니다. 나머지 서민들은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윗대가리들이 썩었습니다. 우리가 뭘 혁명하겠습니까? 국회를 혁명해야 됩니다.
악덕 선거법 여야 후보만 텔레비에 매번 텔레비가 그들의 것입니까? 맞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돌아가는 공중파를 마치 여야 후보가 자기들의 전용 선전물로 쓰고 있고 다른 나 같은 허경영 후보는 내줍니까? 물러나라! 300명의 국회의원 물러나라! 정신계획대로 가라! 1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